안녕하세요. 대구 JS카입니다. 이번 시공 차량은 더뉴 모하비 차량이고요. 운전석과 조수석 리무진시트를 시공해 드렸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구매해서 찾아주셨는데요. 오랫동안 몇 년 전부터 계속 문의는 주셨는데 드디어 하러 오셨어요. 계속 시간이 안 돼서 이렇게 오셨는데 그 몇 년 전에는 가격이 이만큼 안 비쌌어요. 하지만 요즘은 조금 가격이 좀 올랐어요. 그래도 JS카는 다른 업체들보다는 제일 저렴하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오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렇게 빵빵하게 전체적으로 쿠션이 다 들어가 있는 이렇게 빵빵한 리무진시트로 시공해 드리고 있고요. 순정 열선 통풍 시트는 그대로 사용 가능하게 전체적으로 바람이 나올 수 있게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운전석 조수석도 마찬가지 다 전체적으로 바람이 확산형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순정처럼 순정보다 더 좋게 이렇게 가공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시공이 되니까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. 이게 바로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물건을 주문해서 받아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은 빠른 시공 가능합니다. 자, 여기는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입니다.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